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 오빠야를 누나야로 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누나야로. 네, 좋습니다.
아, 하기가 조금 민망해요.
이거 들고 해. 이거 친구가 있습니다.
누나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아, 잘 익었네. 재석군이 애교할 때 여기 오빠야 하겠다고 저한테 가사를 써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써줬는데 화면을 안 보고 지금 이렇게 오빠야 내가 진짜 이러면 어떡합니까?
아니, 제가 가사 외웠어요.
외웠어요?
누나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아, 외웠네, 외웠네.
네, 한 두 군데 블라인드. 네. <laughs>
외웠습니다.
잘했네요. 아까 저기 쳐다보길래 그거 보면서 하면 안 되지. 그건 컨닝이지, 컨닝.
아, 그죠.
그럼.